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해 알고 싶은 모든 것 헬로우헬씨입니다. 오늘은 갑상선에 대해 알아볼게요. 갑상선은 우리 몸의 중요한 장부로 일상생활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작은 부분이지만 그 기능은 아주 막대해요. 갑상선은 목 앞쪽에 위치하며 침을 삼킬 때 움직이는 아담스 애플 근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기관은 우리 몸의 보일러 같은 역할을 하며 갑상선 호르몬을 통해 체온 유지, 심박수 조절, 체중 관리 등을 담당합니다. 갑상선의 문제는 두 가지 주요 형태로 나타납니다. 갑상선 기능항진증과 갑상선 기능저하증이 있어요. 갑상선 기능항진증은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상태로 더위를 많이 느끼고 심장이 빠르게 뛰며 체중이 감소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반면 갑상선 기능저하증은 호르몬이 부족한 상태로 추위를 많이 타고 체중이 증가하며 피로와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장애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인 그레이브스병과 하시모토 갑상선염, 일부 약물의 부작용, 요오드 섭취 불균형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유전적 요인도 갑상선 기능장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갑상선에 대한 10가지 오해를 풀어볼게요. 갑상선, 종종 잘못 이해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그 속내를 친근하게 들여다보려 해요. 첫 번째 오해. 갑상선이란 병이 따로 있나요? 갑상선은 병명이 아니에요. 우리 목 앞쪽, 아담스 애플 주변에 위치한 중요한 장기죠. 이 작은 친구가 우리 몸의 에너지 관리를 담당하고 있어요. 목이 아프거나 이상하다고 해서 바로 갑상선 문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면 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두 번째 오해. 갑상선은 우리 몸의 보일러라고요? 맞아요. 갑상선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보일러 같은 역할을 해요. 갑상선 호르몬이 적절하게 분비되어야 체온 조절, 에너지 생성 등이 잘 이루어져요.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면 몸이 과열되고 너무 적으면 기능이 저하되죠. 세 번째 오해. 갑상선 이상은 타고나는 건가요? 갑상선 문제는 선천적인 경우도 있고 후천적인 경우도 있어요. 가끔은 체질적으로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비정상적일 수 있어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나 그레이브스병처럼 말이죠. 이런 경우는 좀 더 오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오해. 갑상선 기능항진증은 항상 더위를 많이 타는 건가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항진증 환자가 똑같은 증상을 보이는 건 아니에요. 더위를 많이 타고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지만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다섯 번째 오해. 갑상선 기능항진증 치료는 어렵다고요? 치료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약물 치료를 통해 호르몬 수치를 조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치료 기간이 길 수 있고 재발 가능성도 있어요. 때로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죠. 여섯 번째 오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단순히 추위를 많이 타는 걸까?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몸이 추위를 더 많이 타는 것 외에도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체중 증가, 피로, 무기력 등이 그중 하나죠. 이 상태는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서 발생하는데요. 적절한 호르몬 대체 치료로 관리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오해. 갑상선암은 다른 암에 비해 덜 위험한가요? 갑상선암은 다른 암에 비해 예후가 좋은 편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가볍게 볼 문제는 아니에요. 종류와 위치, 전이 상태에 따라 다르며 적절한 치료가 필요해요. 여덟 번째 오해. 갑상선암 수술 후에는 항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나요? 수술 후 갑상선 호르몬 생산이 감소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고 호르몬 대체 치료로 증상을 관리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 오해. 해산물을 먹으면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나요? 해산물에는 갑상선 호르몬 생산에 필요한 요오드가 들어있어요. 하지만 적절한 섭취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받는 환자만 잠시 조심하면 되죠. 열 번째 오해. 특정 음식이 갑상선에 좋다고요? 사실 특정 음식이 갑상선 기능을 바로 좋게 하거나 나쁘게 하는 일은 없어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음식은 음식대로 즐기고 건강 문제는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게 좋죠. 여러분, 갑상선에 대한 이러한 오해들 조금이나마 풀리셨나요? 갑상선은 작지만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갑상선 건강에 대해 올바르게 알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건강한 갑상선을 위해 규칙적인 검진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